이정후가 굉장히 치기 어렵다는 땅볼 투수의 주 무기를 통타, 모두의 예상을 깨고 3런을 작렬시켜버리자 메이저리그계가 이정후의 미친 맹활약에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어쩌다 나온 홈런처럼 보이지만 상대 투수가 메이저리그 최강팀의 양키스 선발 투수이며 싱커가 주 무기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정후의 이 3런은 사실 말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난 홈런이라고 말하면서 이정후의 잠재력이 폭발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가 때려낸 3런이 왜 대단한 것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12일 오전 8시 30분 미국 뉴욕 브롱스 양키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이정후는 앞선 경기에서 미친 3안타를 쳐내며 3할 3푼 3리, 2루타 7개로 메이저리그 단독 1위, 장타율 0.908, 장타 개수는 메이저리그 즉 내셔널 리그와 아메리칸 리그 두 리그를 모두 합쳐 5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1회 초 공격에서 앞선 두 타자가 모두 진루해 노아웃의 주자 1루와 2루의 찬스에서 이정후에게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상대하는 스트로먼은 주 무기가 싱커로 타자 앞쪽에서 뚝 떨어지는 무브먼트를 보여주며 땅볼을 유도하는 투수라고 말하면서 상대 타자에게 몸쪽으로 붙이는 빠른 공을 던지고 결정구를 싱커를 던질 것이다. 처음 만나는 스트로먼의 싱커를 이정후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양키스의 선발 투수 스트로먼이 던진 회심의 결정구인 3구째 89마일짜리 싱커를 그대로 잡아당겨 우측 담장을 그대로 넘겨버리며 3런을 작렬, 이정후의 앞선 경기에서 상승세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버리는데요. 이 장면을 벤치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동료들은 모두 일어나 이정후의 홈런에 열광하였고 현장을 중계한 중계진은 메이저리그에 이정후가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데 불과 12경기면 충분했다. 그는 이제 메이저리그의 슈퍼스타라고 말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가 3런을 작렬시켜며 3점을 얻어낸 후 후속 타자들의 활약으로 샌프란시스코는 1회에만 총 5점을 뽑아 경기의 승기를 잡아냅니다. 양키스는 2회에 1점을 추가해 따라갔지만 샌프란시스코 투수 레이의 구위에 눌려 추가 점수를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이정후는 2회 초 원아웃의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정후는 1타수 1안타로 타율이 무려 3할 4푼 8리까지 치솟은 상황인데요. 바뀐 투수가 던진 87마일짜리 몸쪽 싱커를 받아쳐 유격수와 3루 쪽 깊은 내야 안타성 타구를 만들었지만 상대 유격수의 호수비에 막혀 안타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상대 유격수가 골든 글러브 출신이라고 말하면서 딱 한 번만 중간에 부드럽게 동작이 이어지지 않고 저글링을 했다면 이정후는 내야 안타로 살아나갔을 정도였다. 아쉬운 장면이라고 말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5대1로 앞선 5회 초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 해밀턴은 초구를 94마일짜리 빠른 싱커를 스트라이크존 위로 던지는데요. 이것을 이정후는 치지 않고 그대로 흘려보내어 볼 판정이 날 것이라 팬들은 생각했지만 미친 심판이 이것을 스트라이크로 잡아버리면서 이정후는 졸지에 원 스트라이크에 몰립니다. 2구는 몸쪽 빠른 93마일짜리 싱커를 던졌지만 스트라이크존을 벗어났고 3구는 뚝 떨어지는 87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방망이를 내려다 멈췄지만 심판은 이것을 또다시 방망이가 돌았다고 판정해 투 스트라이크 원볼이라는 굉장히 불리한 볼 카운트에 몰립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심판들의 이상한 텃세에 불리한 볼 카운트에 몰렸지만 이것을 극복하고 미친 볼넷을 골라내며 유유히 1루로 진출해 이것을 본 많은 샌프란시스코 팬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심판에게 항의하지 않고 실력으로 상대를 눌러버리는 저 태도야말로 진정한 고수 중의 고수라며 타석에서 지난해와는 완전히 다른 여유가 느껴진다. 대단하다고 박수갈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의 진루 덕택에 샌프란시스코는 3점을 추가해 8대1로 양키스를 압도하며 앞서 나갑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저 홈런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상대 투수와 벌인 볼 카운트 싸움을 본다면 정말 혀를 내두르지 않을 수가 없을 지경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상대 투수 마커스 스트로먼은 33세의 베테랑 투수로 메이저리그에서도 수준급 싱킹 패스트볼을 던진다고 말하면서 흔히 싱커라고 하기도 하는 이 구질은 던지는 투수가 어떻게 공에 회전을 주느냐에 따라 궤적이 달라지지만 좌타자에게는 바깥쪽으로 빠지다가 안쪽으로 휘어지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매우 구질이 지저분해서 배트에 맞더라도 빗맞아 땅볼 타구가 되는 경우가 많다. 스트로먼은 그 중에서도 더욱 싱킹 패스트볼의 무브먼트, 그러니까 타자 앞에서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공을 던져 흔히 뱀직구라고 불릴 정도로 싱커로는 메이저리그에서는 널리 알려진 투수라고 말했습니다. 스트로먼은 1구를 역시 전문가들이 예상한 대로 몸쪽에 빠른 90마일짜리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데 이정후가 코스가 안쪽으로 들어올 것을 예상 못하고 어정쩡하게 스윙을 하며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이정후가 몸쪽으로 붙여 들어오는 빠른 직구에 대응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염려하면서 상대 투수는 이정후의 어정쩡한 저 자세를 보고 집중적으로 안쪽으로 빠른 공으로 이정후를 공략할 것 같다고 염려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스트로먼은 90마일짜리 빠른 포심을 아까보다 좀 더 높은 코스로 던져 이정후의 헛스윙을 유도하는데요. 이정후는 이것을 그대로 지켜보면서 상대 투수의 노림수에 속지 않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현재 리그에서 장타 5위, 2루타로는 1위에 오른 것이 절대 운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타구의 속도와 발사각이 좋고 배트 정중앙에 맞기 시작한 데다 지난 시즌 타순이 1번일 때는 어떻게든 출루를 하려고 스윙을 아꼈는데 지금은 삼진을 당하는 것을 감안하고 적극적으로 빠른 볼 카운트에 승부를 하면서 상대 투수의 볼 카운트 싸움에서 상대 예상과 계획에 허점을 찌른다. 대단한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스트로먼은 2구째 안쪽 높은 빠른 공에 속지 않자 3구는 가장 자신 있는 89마일짜리 싱커를 바깥쪽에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기다렸다는 듯이 풀스윙을 가져가며 오른쪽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처음 맞상대하는 타자와 투수 중 일반적으로는 타자가 불리하다고 말하면서 그런데 처음 만난 투수의 공, 그것도 땅볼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스트로먼의 가장 자신 있는 89마일짜리 빠른 싱커를 받아쳤다는 것은 이정후의 타격 상승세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메이저리그 역사를 이정후가 새로 쓸지도 모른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아 많은 팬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이 경기는 악천후로 인해 6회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에서 경기가 중지되어 언제 경기가 재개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일부 전문 문가들은 이 경기는 일단 중단된 상태라 언제 다시 경기가 재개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하면서 추후 경기 상황은 스포츠 뉴스를 확인해 줄 것을 당부하며 팬들이 혹시 기록이 잘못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으나 공식적으로 이정후의 홈런과 볼넷 등은 정상적인 기록으로 인정되었고 경기를 중지할 것이냐 아니면 다시 시작할 것이냐만 논의하면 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